서로 옆 사람 인사 좀 하시죠. 당신 때문에 살맛이 납니다. 한번 하세요.
당신 때문에 살맛이 납니다.
누구 때문에 죽을 맛 나면 안 되겠죠. 창립 17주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한 생명체가 잉태돼서 이렇게 성장한다는 것, 또 17년이라는 긴 세월, 제가 처음부터 이 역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여러분들이 수고하고 애쓰고 헌신했는지 저보다도 하나님께서 아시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사업, 자녀 위에 복의 복을 내려주시리라 믿습니다. 피아노 연주에서 페이지 터너라는 그런 직책이 있습니다. 우리 반주자님 잘 아실 거예요. 손열음같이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연주할 때 관객에서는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그 옆에 앉아가지고 악보를 넘겨주는 사람을 페이지 터너라고 합니다. 이 페이지 터너가 갖춰야 될 몇 가지 자세가 있습니다. 민첩해야 되죠. 그래서 연주할 때 막히지 않도록 악보의 흐름을 보면서 넘겨줘야 됩니다. 그러면서도 소리를 내서는 안 됩니다. 오직 관객들이 피아노 그 연주자의 그것을 들을 수 있도록 소리를 내서도 안 됩니다. 또 연주자보다 화려한 옷을 입어서는 안 됩니다. 존재감이 없어야 돼요. 또 하나, 연주자를 혹이나 타치해서는 안 됩니다. 건들면 그 피아노 연주회가 엉망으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홀로 창조하시고 그곳에 가장 존귀한 존재로 인간이라는 이 아름다운 생명체를 선물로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도움 없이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홀로 잘 감당할 수 있으시지만 성경을 보면 시대마다 꼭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모세를, 이사야를, 예레미야를, 그리고 숱한 믿음의 사람들을 곳곳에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이때 세움받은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것은 앞서 언급한 페이지 터너처럼 민첩해야 되고 자기 소리를 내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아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타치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역자의 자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맨 처음 하신 일 가운데 사람을 택하셨는데 그 전에 만난 인물이 누구냐? 세례 요한이라는 유명한 인물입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그는 마치 페이지 터너처럼 예수님의 길을 예비할 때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그렇다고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지도 않고 뿐만 아니라 자기 색깔을 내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길을 예비한 소중한 믿음의 사람이요 인격자요 신앙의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창립 17주년 맞이한 우리 복된 교회 말씀을 부탁받고 기도하는 중에 여러 말씀도 있겠지만 우리 복된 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이 바로 이 세례 요한처럼 살았고 앞으로 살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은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여러분, 세례 요한은요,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그 사명의식과 자존감이 있었습니다. 복된 교회는 인간의 생각이나 감정이 개입돼 가지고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 명령에 순종하는 자세로 이곳에 우리가 교회를 세웠고 지금까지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께서 에벤에셀로 도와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이 자존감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요, 신기한 게 있습니다. 저만 경험한지 모르겠지만 어릴 때 보면 아이들이 꼭 밤에 아프고 주말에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 부모의 마음을 정말 콩당콩당 그렇게 만듭니다. 열이 나도 밤에 주로 나고, 그리고 주말에 병원이나 약국이 문을 닫을 그 시간에 아이들이 아픕니다.
근데 그 아이들이 아프고 나면 또 신기하게 쑥쑥 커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 어머니를 보니까 아프면 더 이렇게 좀 깔아앉으시는 것 같은데 어린아이들을 보면 아프고 나서 성장합니다. 교회도요, 숱한 그런 애간장을 끓이는 그런 시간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17년 역사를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다중의 그런 언어들이 거기에 존재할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런 것을 잠재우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께서 보내셨다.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내가 인간의 친소 관계를 가지고 이곳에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명을 가지고 이곳에 일하라고 나를 보내셨다는 이 자존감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헌신도 있고 거기에 감사도 있고 거기에 찬양과 은혜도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어릴 때 토지를 참 신기하게 읽었습니다. 그리고 박경리라는 그 작가가 정말 신비할 정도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사상 토지 그 드라마를 볼 때 어떻게 배우들이 저렇게 표현할까? 그 경이감을 가졌는데 그대로 또 박경리 선생님 15년 전에 돌아가셨죠. 그분의 글을 참 좋아했는데 그분께서 마지막 세상을 뜨기 전에 쓴 글이 있습니다. 그 글이 무엇이냐면 물질의 위험한 힘이라는 그러한 글입니다. 일부를 인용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나는 식중독을 2달간 앓았습니다. 처음에는 식중독인 줄 모르고 한 달이나 지나다 보니 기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래 앓아온 고혈압과 당뇨병으로 눈도 나빠지고 병이 여러 가지 겹치다 보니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몸이 아프면 가장 고통스러운 일이 일을 못하는 것입니다. 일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일은 우리를 존재하게 하는 근원적인 것입니다. 정신적 가치 대신에 물질이 힘을 발휘하는 세상을 살아가는 일은 어렵습니다. 자기 자신이 자기를 위해 살아가는 세상이 되어야 합니다. 자기를 위한다는 것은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옷을 입는다는 뜻이 아니라 자존감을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존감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귀하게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식중독으로 인해서 건강을 잃지 않고 일을 하지 못하는 것이 답답하고 아프다. 일 못하는 것은 일중독자가 결코 아닙니다. 근데 일을 못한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거기에서 덧붙여서 하는 말이 나의 나된 이 자존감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존감은 무엇입니까? 요즘처럼 교회가 그리고 믿는 사람들이 그리고 하나님이 손가락질 당하고 짓밟히는 이 시국에 여러분, 자존감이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복된 교회를 세우셨다. 그게 바로 자존감입니다. 여기는 수가 많고 대중적이고 화려한 것이 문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겸허하고 진솔하고 더 나아가서 투명한 그러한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그 자존감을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소중한 자세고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생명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나는 복된 교회라는 그 자존감을 가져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이곳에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보내셨다는 그 자존감을 가져야 됩니다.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평신도로 세우셨다는 그 자존감, 그것은 교만하고는 틀립니다. 더 나아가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나에게 건강이고 재산의 축복을 주셨고 여러 가지 환경을 주셨다는 그러한 감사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 오늘 성경에 보니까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보다 드러나서는 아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요. 여기 보니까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왔다. 여러분, 자기를 드러나지 않고 빛 되신 예수님만 드러내려고 자기의 사역을 한정하고 있습니다. 그가 못난 사람이라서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3장에 보면 제자들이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한테 와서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우리를 따르던 사람들이 다 예수께로 갑니다. 아마 인간적으로 생각해서는요, 세례 요한이 큰 상처를 입었을 거예요. 그도 자기 나름대로 신실하게, 성실하게, 정직하게 사역을 해왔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다가 예수라는 인물한테 다 가니까 세례요한의 제자들이 당황해가지고 세례요한한테 보고하는 것입니다. 그때 세례요한이 여러분 요한복음 3장을 읽어보면 얘들아, 그게 아니다. 그게 당연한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도 예수께 가야 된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그의 신들메도 들지 못하는 그런 나약한 사람이다. 자기 정체성을 확실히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은 만약 나를 따르는 사람이 나를 뒤로하고 다른 데로 간다면 배신감과 외로움과 인간적 섭섭함 때문에 큰 시험에 들어가지고 어찌할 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요한은 자기를 좋다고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께로 갔을 때 바로 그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보다 그 무엇도 앞서거나 드러내서는 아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교회도요, 교회를 최고로 알면 교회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명성교회는 우상입니다, 여러분. 다는 안 그러겠지만 명성교회에 속한 교인들은요, 하나님보다는 교회, 우리 교회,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우상이라는 존재입니다. 오죽하면은 내 부모, 내 자식, 또 우상이 될 수 있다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세례 요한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나는 오직 빛이다. 아니, 빛으로 오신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이다. 교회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존재가, 교회라는 존재, 사명이 바로 여기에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교인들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나는 교회를 드러내고 교인은 예수를 드러내고. 왜? 예수는 우리에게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내가 인정을 하든 인정을 하지 않든 히브리서 9장 27절에 기록된 것처럼 그러면 사람이 한 번 죽은 것은 정말 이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저 왔다가 그저 가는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그래서 그것을 깨달은 예레미야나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 어머니 태 속에 있을 때 나를 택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를 어느 날 순간 내가 예수 믿고 싶어서 교회 다니고 싶어서 이렇게 내가 이곳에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중에 있을 때, 어머니 태에 있을 때부터 나를 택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오묘하신 그 기적 같은 일 때문에 내가 예수를 주라 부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예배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때가 되면 하나님 나라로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송한 말씀이지만요, 저는 밴쿠버에서 유학을 하면서 방학 때 되면은 그냥 전문 가이드는 아니지만 부탁한 그 알바를 해가지고 가이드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딱 있으면요, 어디를 가면 거기는 one way고, 어디를 가면 길이 막혀 있고, 어디를 가면 빨리 가고, 그것을 계속 끼고 있어요. 20몇 년 전 일이지만 왜 이 말씀드리냐? 저는 그곳에 살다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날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아무도 없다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많은 사람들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당당히 선포할 수 있던 비결은 무엇이냐? 하나님 곁에 계시다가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곳에 오셔가지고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 가는 길을 알려주시려고 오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자신 있게 그리고 당당히 많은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선포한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육신을 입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인간의 모습을 띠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나를 믿으라고 한 것이에요. 무엇을 믿으라고 하겠습니까? 예수님의 힘입니까? 아니면 주먹입니까? 돈입니까? 아니에요. 생명에 대한 고귀함을 믿고 땅에 집착하지 말고 하늘에 보물을 쌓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증언한 사람이 누구냐? 세례 요한이다. 이 빛에 대해서 증언했다. 자기를 철저히 숨기고 나는 예수님의 신들매도 들지 못하는 사람이다. 그 겸허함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것이고 거기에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고지가 바로 저긴데 하듯이 어느 정도 이제 교회가 더 안정할 수 있도록 조금만 힘쓰시면 하나님께서 든든히 이 복된 제단을 세우실 것이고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 그것을 통해서 빛 되신 예수님이 드러날 수 있도록 더욱 헌신하고 감사하고 서로가 배려하고 섬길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오늘 성경 말씀, 오늘 7절 뭐라고 말씀합니까? 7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곳에 왜 복된 교회를 세우셨어요? 이 세례요한이 자기로 하여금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 우리가 놓쳐서는 아니 됩니다. 교회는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게 하려고 세우신 것입니다. 전도를 왜 하는 것입니까? 생명이라는 고귀함인데 나를 통해서 저 사람이 믿게 하려고 전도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것을 하지 않으면 교회는요, 힘을 잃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 전도를 하지 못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물건을 지금 여기 샀는데 이 물건이 내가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내가 확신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구원의 확신이 있어가지고, 야, 예수 믿으니까 내 생각이 변하고 내 성품이 변하고 내 행동 거지가 그동안에는 죄송한 표현이지만 개차반 같았는데 이제는 내가 나를 이렇게 아끼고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음이 든단 말이에요. 예수 믿어봐. 이렇게 전도할 수 있는 힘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어령 교수라는 인물을 잘 아실 것입니다. 수많은 책을 적고 문화부 장관을 지냈고, 그런데도 자기 지성이 너무 아는 것이 많기 때문에 예수를 거부했잖아요. 근데 그의 딸이 어떻게 이혼하고 그 고난의 시간을 홀로 지내다가 목사가 됐어요. 이민아 목사죠. 근데 불행하게도 암에 걸렸어요. 근데 아버지가 딸을 볼 때 얼마나 안쓰럽습니까? 그렇게 정말 금이야 우기야 키웠는데 결혼해서 잘 살 줄 알았는데 이혼했죠. 그래서 좀 견디는가 했는데 암에 걸리니까 그때 이민아 목사가 그랬다고, 아빠, 내가 소원이 있는데 예수 좀 믿어줘.
자, 죽어가는 딸이 전도를 하니까 아버지가 예수를 믿었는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가 세례받을 때입니다. 여러분, 세례받을 때 이장호 감독하고 대담할 때 느낌을 묻는 그 말에 이어령 교수가 뭐라고 말하느냐? 그동안 누군가에게 몸을 맡겨본 적이 없었다. 얼마나 외로운 삶인가. 혼자 바들바들 하면서 여기까지 온 내가 너무 불쌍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딸도 얼마나 쓸쓸했을까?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다. 여러분, 교수였고 한나라 장관 지냈고 일본 사회에서도 이 사람 그 문체에 다들 감탄을 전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축소지향의 일본 인책이 일본인들이 말하기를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하는 인물이 이어령이다. 그 정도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기 이전에 자기의 모습이 얼마나 외로운 존재였는가. 겉은 화려하고 돈으로 명예로 실력으로 다 이렇게 화려하게 여러분 갑옷을 투구를 입었지만은 그의 내면은 외로움 그 자체였다. 바들바들 떨었다. 이게 예수 믿기 이전 모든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예수를 믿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이 복된 교회를 세우셨다는 이 사명의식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 예수를 믿은 이유가 바로 세상에서 하나님을 모르고 자기 잘난 맛으로 살되 외로움 속에서 바들바들 떨고 살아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나님이 먼저 예수를 믿게 나를 부르셨다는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한 사람들에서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그리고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난 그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혈통을 자랑하고 육정을 자랑하고 학식을 자랑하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그 뒤에 숨어있는 자아의 그 존재라는 것은 외로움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곳에 복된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이곳에 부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사명은 여러 가지 다양하지만 그 다양한 가운데 하나 지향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하려고 하는 그 사명의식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가 존재하는 소중한 존재의 목적이자 소명이고 교인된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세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아시아 최고 갑부로 자타가 인정하는 홍콩 사람 리카싱이라는 인물이 있다고 합니다. 청풍그룹의 회장이는데 그가 어느 날 차에서 내리다가 2달러짜리 동전을 떨어뜨렸습니다. 동전이 도구를 굴러가가지고 하수구 앞에서 딱 멈췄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회장이지만 수조 원대 재산가지만 그 2달러짜리를 주우려고 했을 때 직원이 재빨리 달려와가지고 2달러짜리를 동전을 주워가지고 회장한테 주니까 그 회장이 자기 지갑에서 딱 꺼내는데 100달러짜리 지폐를 꺼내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직원에게 thank you 하면서 주더랍니다. 궁금하잖아요. 2달러짜리하고 100달러짜리. 그랬을 때 그 리카싱이라는 청풍그룹 회장이 내가 2달러짜리를 안 주웠으면, 그 직원이 2달러짜리를 혹시 안 주웠다면 어떻게 하다가 떨어뜨리면 그 영원히 사라지는 것이지만 100달러 내가 준 팁은 저 사람에게 얼마나 소중하게 쓰여질 것인가. 그걸 생각하라. 저는 그 일화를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여러분, 우리는 소탕대실이라는 것을 많이 합니다. 적은 것을 계속 많은 것을 읽죠. 근데 우리는요, 좀 더 생명을 구하는 일, 다른 사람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일, 내 이웃이 이 어려운 시대에 뭔가 나를 신뢰하고 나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내 언행과 그런 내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17년 동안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곳에 예배 감사드리는 것이고 분명히 여러분들의 수고와 땀과 눈물, 헌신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할 것입니다. 그러나 소탕되시보다는 큰 것을 위해서, 더 큰 생명을 위해서, 누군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누군가의 영혼을 얻기 위해서 뭔가 내가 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과 삶의 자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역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